안녕하세요. 투자꾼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자, 지난 시간 삼십사 번 영상 우선 안 보신 분은 혹시 아니면 기억 안 나시는 분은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몇 분 안 걸려요. 네. 주식을 구분하는 네 가지 기준, 수익, 성장, 가치, 배당, 이 네 가지 기준을 설명을 드렸어요. 요즘에 이런 용어들을 너무 막 쓰시는 것 같고, 또 어떤 한 가지에만 꽂혀서 주식을 하는 분이 계-, 분들이 좀 많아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네 가지의 기준은 함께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성장주이면서 배당이 높을 수도 있는 거고, 고수익을 내는데 저평가됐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 한 가지만 보고 주식을 사는 건 위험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뭐 오늘은 한번 삼성전자우 이 네이버 증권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정보를 보고 이제 한번 살-, 실전으로 살펴보죠. 그 전에 가장 중요한 용어 몇 가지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한다면 꼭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이걸 모르셨다면 음, 모르겠어요. 네. 세 가지, PER, 순이익률, ROE, 이 세 가지는 꼭 보셔야 됩니다. 일단 아주 보기 쉽게 일 나누기 PER 이렇게 표현을 하겠어요. 이거는 순이익 나누기 시총입니다. 시가총액이죠. 현재 주가를 반영한 겁니다. 이거는. 순이익률은 매출액 대비 순이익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ROE, 알오이는 자본금 대비 순이익을 보는 겁니다. 여기서 자본금이라는 거는 투자금이에요. 투자금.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는 알오이인데, 알오이는 부채가 크면 좋아 보입니다. 자본 말고 내가 빌려온 돈이 많으면 내 자본을 조금 가지고 장사를 하면 순이익이 좋아 보일 수 있, 알오이가 좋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어, 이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죠. 자본 삼십억을 가지고 은행에서 부채 이십억을 빌려서 총 오십억으로 사업을 합니다. 회사가 잘 돼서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지고 현재 시총은 백억입니다. 회사가 두 배로 성장을 한 거죠. 그래서 올해 매출은 이십억, 영업이익이 사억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빌린 돈에 대한 이자를 내고 세금을 내니까 이억이 남았어요. 이 말은 순이익은 이억이라는 말입니다. 사억 빼기 이억은 이억. 그러면 PER가 어떻게 될까요? PER. 일 나누기 PER를 보면 순이익 나누기 시총 이 퍼센트입니다. 알오이는 순이익 나누기 자본금 육 점 육 퍼센트, 순이익률은 이억 나누기 이십억, 십억입니다. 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PER가, PER가 일 나누기 PER가 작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순이익을 보는 이 세 가지 기준이 적어도 은행 이자를 이겨야 됩니다. 저축은행의 최고금리 한 사 퍼센트 정도를 이겨야 돼요. 그러면 순이익률하고 알오이는 괜찮지만 일 나누기 PER가 은행 이자를 못 이긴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이거는 시총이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시총이 높다는 얘기는 고평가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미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비싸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주식은 지금 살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우를 보죠. PER는 육 점 이삼 배. 그러면 일 나누기 PER는 십육이네요. 그렇죠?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ROE 모두 다 이십을 넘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는 아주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있어요. 보면 매출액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당기순이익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가배당률이 이 퍼센트를 넘어요. 자, 이런 회사가 이런 회사에 투자를 안 하면 어느 회사에 투자를 하실 건가요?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한은 국내 일 등주, 국내 시총 일 위, 삼성전자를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걸 삼성전자를 안 사고 주식을 한다는 거는 어, 제 생각에는 상상을 할 수 없어요. 아, 오늘도 대본이 좀 남았는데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설명드렸던 수익과 성장, 가치와 배당 이 네 가지에서 우선순위가 뭐고 이 네 가지 중 뭐 한두 가지를 포기해야 된다면 어떤 걸 포기해야 되는지, 이게 이 네 가지 중에서 뭐가 제일 우선인지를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다음 시간에 총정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